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자신이 준비해둔 곳에 모셔오려고 합니다. 다윗의 마음은 참으로 선하고 좋은 마음이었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아멘. 그러나 그 방법이 좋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궤를 레위인이 메게 하셨는데 다윗은 웬일인지 수레에 하나님의 궤를 실어 나릅니다. 이 잘못된 방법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소들이 뛰게 하시고 하나님의 궤가 땅에 떨어지게 하십니다. 이때 웃사가 하나님의 궤를 잡았다가 그 자리에서 죽고 맙니다. 하나님의 궤를 떨어지지 못하게 붙잡은 것 때문에 죽는 웃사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관점으로 이 장면을 보기보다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떨어뜨리시면 떨어져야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려고 내리실 때가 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입니다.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를 낮추기도 하시고 줄이게 하기도 하시는 것은 자녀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떨어지더라도 배워야 합니다. 왜 떨어지게 하셨냐고 묻기보다는, 그리고 웃사처럼 그것을 감히 막아서기보다는 떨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궤는 사람인 우리가 감히 손댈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마음대로 어찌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올리게도 하시고 낮아지게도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배우십시오. 때로는 낮아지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낮아짐을 받아들이고 낮아짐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만져지시기를 원합니다. 웃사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